안녕하세요. 오늘도 영상 올립니다. 오늘은 구월 십사일 토요일입니다. 네, 오늘도 늦었죠. 일 다 보고 나서 저녁에 들어오자마자 또 컴퓨터를 켰습니다. 와서 보니까 뭐 또 변한 게 없어요. 매번 그 밥에 그 나물이죠. 예, 주금도 삼십만 원 지금 진행 중입니다. 거래내역은 뭐 이뤄진 게 당연히 없고요. 비트코인은 계속 뭐 움직임이 없는 것 같아요. 크게. 아주 재미가 없는 장이죠. 예, 이럴 땐 또 사람들이 많이 진이 빠지는 그런 시기들입니다. 예, 부디 멘탈 잘, 잘 챙기시고요. 또 이 단타에 어, 좀 수익을 많이 내시는 분들 있죠. 그런 분들이 굉장히 싫어하는 그런 장이죠. 뭐 저도 뭐 딱히 뭐 별 감흥이 없네요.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. 비트맥스입니다. 지금 비트맥스는 뭐 딱히 뭐 있나? 그냥 백, 백 달러, 이백 달러 계속 그 선이에요. 뭐 만에서 만 이백, 이삼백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계속 음, 참 재미없는, 추석이라 그런가? 추석이랑 상관이 있나? 그런 것 같아요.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. 그나저나 열흘도 안 남았어요. 이제는 백트가. 백트와 함께 더불어서 다음 달에 이뤄진 이티에프까지 한번 제대로 한번 쭉 이어졌으면 싶은데 모르겠네요. 뭐 숏도 그렇고 뭐 프리미엄도 그렇고 여전히 뭐 변한 게 없습니다. 주말인데 좀 약간 좀 그러네요. 오늘 좀 황당한 걸 제가 좀 들어가지고 아 이걸 안 할래도 하는데 누가 보내주신 거예요. 조국표 개혁 실무책임자 가상화폐 거래소 폐지 주도. 이게 뭔 얘기인가 봤더니만 예전에 그 전 박상기 장관 있잖아요. 그분이 이제 거래소 폐쇄 뭐 주도하지 않았습니까? 근데 그때 중심에 있던 그 검사님이 계시대요. 근데 검사가 있는데 그분을 이 조국 법무부 장관이 다시 끌어들이려나 봐요. 그래서 냄새가 사람들이 좀 얘기를 하는 게 혹시 이것도 제이의 박상기나 조국에나 나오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의 얘기를 괜히 하나 봐요. 근데 일단 저도 이거 누가 보내준 건데 위키리스크 한국이라는 데가 뭐 어떤 데예요? 이게 특정 정치 성향이 있는 데인가요? 그걸 모르겠어요. 일단 뭐 첫 문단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. 예. 검찰개혁 추진지원단의 실무책임자로 파견된 검사가 예전에 박상기 전임 장관 때 가상화폐 거래소 폐지를 주도했던 그런 분이었다라는 건데 이분이에요. 아, 참 미치겠네. 생긴 건 훤하신데 실책 없는 가상화폐 거래는 사기에 가깝다는 의견을 박 정권에게, 장관에게 보고해서 관철시켰다는 건데, 아우 야, 이분은 또 불렀다는 거예요. 큰일 났네. 설마 아니겠지 진짜. 아, 이러면 안 돼 정말로.
하... 한번 내용은 이렇습니다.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링크는 다 제가 걸어, 걸어두니까요. 한번 찾아보시고. 아, 근데 전화 통해서 할 말이 없다. 어, 미치겠네 진짜. 아, 야, 개인 지갑에 넣으면 그만이긴 한데 이러면 또 이거, 아, 설마 아니겠지. 그냥 뭐 그냥 그렇습니다. 추석날, 아우, 뒷골 땡기네 갑자기. 아니길 바라야죠. 다른 얘기입니다. 미국의 상품선물거래위원회 비트코인 캐시를 어, 한번 또 다시 한번 넣어볼까 검토하는 것 같아요. 비트코인 캐시 비케 선물을 검토한다고 합니다. 음, 다음 타겟은, 다음 코인은 비케였군요. 뭐 이오스나 이더리움이 아니고 캐시, 뭐 캐시도 뭐 많이 알려져 있으니까 뭐 할 말 없고요. 어, 다크코인 얘기입니다. 대시인데요. 코인베이스 프로는 대시를 신규 상장했다고 해요. 대한민국은 지금 눈치 봐가면서 다크코인을 다 좀 정리하는 그런 분위기인데 오히려 코인베이스는 대시를 상장하는 그런 상황입니다. 엇갈리면서 가죠. 어, 코인들이 뭐 알고, 아톰, 뭐 대시, 그리드. 아, 아톰이 이래서 좀 올랐던 거야? 하모니, 온톨로지 어쩌고 중얼중얼 많이 있네요. 뭐 내용 좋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. 베네수엘라에서 드디어 어, 비트코인 에이티엠이 설치된 것 같습니다. 최초라고 해요. 어, 슬슬 이제부터 제대로 된 시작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사실 진작 됐어야 되는 건데. 그렇죠. 드디어 비트코인이 비트코인 캐시하고 대시 세 개. 야, 비케는 어디든 들어있네. 비케를 좀 사볼까? 아, 그러네요. 음, 리플 얘기입니다. 리플은 저는 리플에 관심이 없어가지고 리플 판매는 가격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. 이건 계속 팔아먹겠다는 얘기죠. 예. 나 파는 거 건들지 마라는 얘기인데, 근데 뭐 또 말을 바꿨는지 어쨌는지 또 리플 생태 구축에 관심이 있다. 절대 덤핑 안 할 거예요. 근데 뭐 계속 팔아, 팔아 드시고서 뭐 이제 딴소리세요. 리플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뭐 리플 사시려면 사시고 그건 마음대로 하는 거니까. 저는 리플 관심이 없습니다. 마지막 얘기입니다. 리브라 얘기인데요. 닉사보가 한 얘기입니다. 리브라를 갖다 암호화폐라고 말하는 거는 바비 인형을 두고 갓난아기라고 말하는 거. 비유가 너무 찰져가지고 가져왔습니다. 그렇죠. 리브라고 하는 암호화폐는 그냥 <laughs> 생긴 것만 비슷하지 본질이 아예, 아예 다른 건데, 뭐 저 같은 코인충 얘기해봐야 소용없는 거고, 이런 전문가가 얘기하는 게 좀 더 신뢰가 가겠죠. 이상입니다. 아, 그 아, 위키리크스 한국 그, 그 기사가 아주 뒤통수를 때려가지고 좀 뒤통수가 그냥 얼얼하네요. 설마, 설마 아니겠지. 예, 뭐 추석 끝나고 나서 뭘 한다고 하니까, 발표한다고 하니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아, 좀 가뜩이나 좀 이제 막 힘을 모아가지고 네, 구월 말과 시월까지 가려고 하는데 진짜 제대로 정말 똥 뿌리는 그런 일이 안 일어났으면 싶습니다. 구월 이십삼일 이제, 이제 열흘도 안 남았고 시월 달에는 이티에프까지 이어져야 되는데 말이죠. 아니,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내일은 또 일요일이고 내일까지 끝나면 다시 평상시로 돌아가니까요. 또 화이팅 하시고 돈들 많이 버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